수산시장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생선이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는 잘 몰라도 이런 소매상이 우리에게 생선을 파는 사람이라는 건 누구나 알죠. 그런데 그 소매상에게 생선을 판매하는 사람들, 즉 수산물 유통의 허리 역할을 하는 사람, 중도매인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 아시나요? 중도매인은 누구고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격이 필요할까요? 아니면 돈만 있으면 될까요? 경매장에 내 자리를 얻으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도매인 되는 법, 현실적인 절차부터 실제 진입 비용과 구조까지 있는 그대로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도매인이라는 단어는 사람에 따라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상장된 농수산물을 매수하여 도매하거나 매매를 중개하는 영업을 하는 자, 그들을 중도매인이라고 합니다. 상장이라는 말이 조금 어색하시죠? 여기서 상장이란 거래소의 상품을 매매 거래 대상으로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거래소는 수산시장 경매장이 되겠고 상품은 수산물이 되겠죠. 실제로 경매장에서도 물건을 상장한다는 용어를 사용하고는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길 중도매인은 가족이 하던 걸 물려받는다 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입장벽이 꽤나 높거든요. 중도매인이 되려면 법적으로 정해진 절차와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짚고 넘어갈 게 있다면 다음과 같은 경우에 해당되는 분들은 허가 자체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파산한 사람, 기존 허가가 취소된 지 이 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도매시장 법인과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경우, 거래 보증금이나 최저 거래 금액 등 시장이 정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사람, 이 네 가지 경우에는 허가 자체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중도매인을 하려면 반드시 해당 도매시장의 개설자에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을 예로 들겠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의 개설자는 서울시입니다. 그렇다면 최종적으로는 서울시의 허가를 받아야겠죠. 실제로 가장 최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공고된 노량진 수산시장 중도매인 신규 모집 공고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모집 공고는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 만에 공고가 났습니다. 공고에 따르면 중도매인으로 선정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평가 항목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유통경력, 재무능력, 영업능력, 신용도, 면접평가, 이렇게 다섯 가지 평가 항목이 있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수산물 유통을 얼마나 오래 어떻게 경험해 왔는지 평가됩니다. 실제 유통업에 몸담은 경력이 중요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정확한 서류나 납세자료, 거래 이력 등이 필요합니다. 간단히 말해 경제적으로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개인은 예금 잔액이나 부동산 세금 납부 내역 등의 자료를 통해 확인하고, 법인은 최근 회계자료나 대차대조표를 기준으로 재무 건전성을 평가합니다. 거래 실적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여줘야 합니다. 실제 매입처, 매출처와의 거래 내역을 국세청 발행자료 등으로 제출해야 하며 기존 거래 기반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기관에서 발급받은 개인 신용평가 점수 평가 대상입니다. 사업을 운영할 기본적인 신용이 되어야만 안정적인 중도매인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면접을 통해 종합적인 자세와 사업계획, 도매시장 내에서의 적합성 등을 판단합니다. 현장에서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지 기본 소양과 태도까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단순히 돈만 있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 종합적인 준비와 증빙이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죠. 허가기간은 시장마다 다 다르지만 통상 오 년입니다.
그리고 중도매인으로 선발이 된다면 보증금 일억을 바로 지불해야 됩니다. 최소한 당장 유동 가능한 현금이 일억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겠죠. 자, 이제 왜 사람들이 가족이 하는 걸 물려받아야 할 수 있다고 하는지 공감이 되시나요? 우선 모집 공고가 언제 나올지 모르고 큰 자본이 필요하고 유통 경력까지 필요한 거죠. 어쩔 수 없이 기존의 터를 잡은 중도매인의 자녀들이 진입하기에 유리한 조건이 되는 겁니다. 물이 고이면 썩기 마련인데 이거 괜찮을까요? 중도매인의 가장 큰 장점은 유통이익을 직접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매입부터 판매까지 모두 자신이 주도하기 때문에 하루에 수백만 원 이상을 벌어들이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반대로 재고 리스크도 본인이 다 짊어져야 합니다. 경매가가 비쌀 때 물건을 샀다가 시장에서 안 팔리면 바로 손해입니다. 그리고 새벽 출근, 냄새, 체력적 한계 등 낭만만 있는 건 아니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도매인의 하루는 새벽에 시작됩니다. 남들은 자고 있을 시간에 수산물 경매장에 가서 오늘 들어온 수산물을 확인하고 얼마에 사야 이익이 남을지 빠르게 계산해야 하죠. 낙찰을 받고 나면 포장, 운반, 출하, 매장 진열까지 쉴 틈이 없습니다. 중도매인의 일과는 몸으로 때우는 일이 아니라 정보력, 감각, 정보력, 감각, 정보력, 판단력 싸움입니다. 그렇다면 초보자는 중도매인을 꿈꿀 수 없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이미 중도매인으로 활동 중인 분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서브, 파트너 형태로 함께 시작해보는 겁니다. 현장 경험을 쌓고 거래처를 확보한 다음 자신만의 시스템을 갖추고 독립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루트입니다. 또 하나, 수산 유통은 신뢰와 정직함이 핵심입니다. 단골 하나하나가 곧 자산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중도매인이라는 직업은 결코 쉬운 길은 아닙니다. 하지만 유통을 이해하고 수산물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충분히 도전할 가치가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수산업에 대해 현실적이고 유익한 정보 제가 직접 현장에서 보여드릴게요. 다음에는 중도매인 다음 단계인 도매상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수협은 왜 필요하고 왜 수수료를 받으며 존재하는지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산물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